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일 수익률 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자랑하는 일 초마다 누적되는 대박 재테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뭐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입소문을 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이제 유입이 되고 있는 이런 시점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것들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 마지막 사람들, 그리고 결국에 일 년에서 이 년 뒤 과연 이것들이 어떻게 되고 있나 이런 걸 살펴본다면은 와, 이건 진짜 끝장날 뻔했네, 리에이스님한테 감사드려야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에이아이 트론 마이너봇이라는 건데요. 일단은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고 과연 이걸 해도 될까? 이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게끔 하실 겁니다. 자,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긴 하더라고요. 자, 내용을 보면은 방금 출시되었습니다. 자, 십육 일간 하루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이라고 내용이 나오며 뭐 십, 그 등록 시에는 사 트론을 무료로 받으세요 해서 일일 수익 영 점 오 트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에이아이 트레이딩 기술에서 십이월 십일 시작이라고 나와 있죠. 시작한 지 진짜 하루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무료 해시파워에서 사 지에이치에스라고 돼 있어요. 일당 영 점 오 트론씩 수익을 준다라고 돼 있고 기간은 십육 일에서 십육 일 이백 퍼센트, 하루 십이 점 오 퍼센트, 일 초마다 누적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백만 원을 넣으면은 이백 퍼센트가 돼서 그러니까 삼백이 된다라는 뭐 이런 뜻이겠죠. 수익률로 따지면. 자, 그리고 하루에 십이 점 오 퍼센트씩 이자를 준다라는 거고 일 초마다 누적이 된대요. 최소 입금액은 이십 트론부터 가능하고 최소 출금은 십 트론부터 가능하다. 그리고 결제 방식은 트론으로 하겠다라고 해요. 일일 출금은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출금 제한이 없다고 돼 있고 제휴 프로그램 칠 퍼센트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천 한 명당 칠 퍼센트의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인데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뭐 유사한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동안. 그죠? 트론 무료 채굴이라든지 이런 것들 볼 때 항상 무료로만 할 수 있는 것들은 추구하고 무료로만 하는 것들도 하다 보면은 한계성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결국에는 무료로만 하다가 채굴이 끊겨버립니다. 그리고 무료로 하다가 어 이거 실제로 출금 되네 해가지고 유료로 하는 순간 이 유료로 해서 출금을 아예 못하는 경우, 또는 희망 고문을 시킵니다. 자, 유료로 하다가 이렇게 모아서 출금을 하려고 했더니 몇 트론을 입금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다 이거 다 사기야, 사기. 근데 이렇게 사기를 당하면 잡을 수가 있냐? 뭐 한국이면 국내면 아이피 추적해서 잡을 수 있지만 보통 이런 것들 대부분이 십중 팔구가 해외에 있습니다. 거의 제가 볼 때는 십중 십이 거의 해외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트론 가지고 사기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얘기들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이 사이트 얼마 생긴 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잡아놔야 됩니다. 자, 일단 에이아이 티알엑스라고 돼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에이아이 트레이딩 기술이라고 해서 일일 이익이 십이 점 오 퍼센트 난대요. 하루에 여러분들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이 날 것 같으면은 와, 이건 선물 거래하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선물 거래는 리스크도 있는데 얘는 무조건 준다라는 그런 적금, 약간의 뭐 막말로 하면은 복복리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뭐 아무튼 간에 좀 더 살펴보면은 클라우드 마이닝 서비스를 통해서 소득적 소득을 얻는 것이 얼마나 빠르고 쉬운지 알아봐라 해가지고 트론 주소로 가입해라. 비번이 없다. 이메일이 없다. 일단 트론 주소로 가입을 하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트론 주소로 가입을 하면은 딴 사람이 이거 알아서 도용하면 어쩔 거야? 일단 첫 번째 여기서 드네요. 클라우드 마이닝 시스템으로 쉽게 채굴해라. 처리하다. 가능한 한 빨리 인출해라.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래 좀 더 추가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자주 묻는 질문에는 뭐 암호화폐 인기 있고 흥미로운 투자 형태가 되었으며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하고 있대요. 이제 에이아이가 대세니까 에이아이, 이제 지피티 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에이아이는 시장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서 더 나은 거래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암호화폐 거래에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과 관련된 잠재적인 문제와 위험을 인식하는 것도 중요하다. 에이아이 개발자는 편견과 차별이 없는 공정하고 공평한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에이아이도 실수할 수 있다. 이는 거래자가 전적으로 이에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에이아이와 인간의 경험 및 판단을 결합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보에 입각한 비즈니스 결정. 요약하자면 에이아이 암호화폐 거래는 분석 기능, 속도, 정확성 측면에서 많은 이점을 제공하며 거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시장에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그러나 에이아이 편견과 신뢰성에 대한 우려도 크다라고 해서 에이아이 사용과 인간 경험 및 판단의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트레이더는 시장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다. 이 새로운 기술과 위험을 최소화한다라고 돼 있고 뭐 일반 정보 해가지고 나옵니다. 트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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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론 돼 있죠. 최근에 보니까 이렇게 몇 월 며칠에 예금을 했다. 입금을 시킨 사람들의 목록들이 나오고 최근 출금해가지고 출금을 시킨 사람들의 양이 나옵니다. 예금을 보면은 백이십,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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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뭐 백칠십칠 이렇게 돼 있고 출금 같은 경우는 십삼, 십일, 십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예금과 출금한 시간이 얼추 뭔가 좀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느낌이 좀 들어요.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아홉 시 삼십사 분 오십 초 그리고 아홉 시 육 분 이 초 뭔가 아침에 거래가 있고 그리고 저녁에 거래가 있고 약간 일정하지가 못한 것 같아요. 출금 자체를 뭐 중간에 대낮에는 해주질 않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가지게끔 하는 것 같죠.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 들 거예요.
통계를 보면 총 입금액이 이백, 이천팔백육십육 트론입니다. 출금액은 이만큼이고 온라인 데이에서 지금 일 일 됐어요. 그리고 이백사십오 명의 사용자가 있대요. 처음에는 여러분들 출금을 해주는 것처럼 합니다. 분명히. 근데 더더욱 흥미롭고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려볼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백 몇 명이라고 실제 유저 얘기했는데, 자, 트론 티알엑스 뉴스 해가지고 삼십오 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 뭐 튜토리얼에서 에이아이 티알엑스 뉴스라고 돼 있고 실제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이아이 티알엑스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이아이 티알엑스가 다른 것들도 있어요. 마이너봇이라는 게 있고, 또 보면은 이렇게 miner bot payment 해가지고 실제 출금이 됐던 뭐 내역들도 나와 있습니다. 뭐 이건 옛날부터 있던 거니까 아예 플랫폼 자체가 다른 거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에이아이 티알엑스 뉴스 해가지고 나온 이 얼마 안 된 거, 뭐 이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쭉 볼 수 있지만 십이월 팔일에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서른다섯 명이 이거를 지금 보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볼 수가 있고, 더 재밌는 건 뭐냐면요. 일단 여기 보는 것처럼 하루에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 십육 일밖에 안 걸린다라고 돼 있고, 일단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하냐면 그 계정 자체를 동결을 시켜버려요. 이거 동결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아예 접근 자체를 못해요. 계정을 동결시키면 다행인데 계정 동결이 아니라 아래 사람들 피라미드 구조에서 내가 여기 중심지에 있다고 하면은 아래 계속해서 사람들을 모아요. 그래서 이 아래 계속해서 있다가 나중 사람들은 여기 이제 물리게 되죠. 야, 십육 일 있다 빼야 되는데 이 사람은 십육 일 다 돼서 뺐고, 얘는 뭐 십칠 일 남았다고, 아 얘는 한 십이 일 남았다고 돼 있고, 얘는 십 일, 뭐 이렇게 쭉쭉쭉 내려, 내려갑니다. 그죠? 얘는 가입한 지 하루, 얘는 가입한 지 이 일, 얘는 가입한 지 십 일, 십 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순차적으로 빼면은 결국엔 아래 사람은 바이바이 된다. 근데 그러기에는 이거 며칠 더 걸릴 거예요. 왜? 일단은 제가 최단 기간으로 한번 설정을 해본 게 한 십 일 정도 있다가 사이트가 없어진 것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이 뭐 일, 이 개월, 그리고 많게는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갑니다. 그러다 갑자기 사라지는 경우가 봤고, 보통 이런 것들의 유통기한은 일 년을 못 가요. 그래서 일 년 전으로 봤을 때 그 기준을 좀 세워야 될 것 같고, 물론 이 사이트가 얼마나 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스캠 어드바이저에서 한번 이 내용들을 좀 살펴보자면요. 일 점이라고 나와요. 여러분들 일 점짜리는 거의 뭐다? 거진 거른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보면은 방문자가 많지 않고 스패머와 사기꾼이 동일한 등록기간을 사용을 했고, 에이치와이아이피 사이트 특성이 감지가 됐다. 최근에 등록이 됐다 라고 나오고, 쭉 보면은 여러분들 아래 내용 보시면, 자, 유에스 미국에서 만들었다고 돼 있고, 도메인 기간 삼 일 됐다고 돼 있고, 트론 클라우드 마이닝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 누가 봐도 뭔가 사기의 의심은 굉장히 많이 드나 이거를 사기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하지만 모든 이 사이트들 딱 봐도 누가 봐도 사기다라는 이런 느낌이 들면서 실제로는 이거는 당하고 나야 알 수 있다. 결국에는 사기를 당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죠? 그 다음부터는 신고를 해도 뭔가 안 먹혀요, 그죠? 왜? 외국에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나중에는 이 입금하고 출금, 더 출금이 많아질 수도 있고 입금이 바로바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며칠만 지나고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이상해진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심지어 한국 사이트도 없어요. 한국어도 지원이 안 돼요. 근데 나중에는 한국어, 일본어 이거 지원이 되는 시기도 올 겁니다. 그 다음에 중국도 있어야 되고, 어쨌든 현재는 이렇게 지금 어, 다른 해외를 대상으로 사기를 치려고 이렇게 준비 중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기 사이트다 딱 제가 이렇게 말을 안 해도 딱 누가 봐도 야 이건 사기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이거 딱 일 년만 지나고 이 영상 보시면은 와 이거 사기였네 이렇게 될 겁니다. 왜? 지금 제가 몇 개월 전에 사기라고 했던 것들 지금 보면은 사기라고 다들 얘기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막 사기가 아니다, 출금도 잘 된다 왈왈왈 거리더니 결국에 그 사람들 싹 사라지고 며칠 뒤에 와서는, 몇 개월 뒤에 와서는 어 이거 사기였네요. 어 이거 저 했는데 사기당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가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 지금 제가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 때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면은 안 하는 게 좋겠죠. 근데 할 사람들은 하시고 나중에 이제 외양간 고치는 일만 부디 없길 바라는 이런 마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